자, 이렇게 전 돌아왔습니다. 잘 안, 안 보이니까, 음, 이제 답답하니까, 어, 야간 투시 포션은 어쩔 수 없이 먹었어요. 어이구. 언젠간 할 수 있을 거야. 아, 진짜. 진짜 안 돼, 이거. 어떻게 안 되지? 뭐야, 나 이거. 점프 강화 왜 있지? 응. 아, 이거 걸리잖아. 이 머리 걸려. 씨. 에이, 몰라, 몰라, 몰라. 됐어. 아니. 이 점프 강화 사라진다, 이제. 빨리 안, 안 사라지면 나 못한다고. 빨리, 빨리, 빨리. 됐어. 자, 이제 계속 이어나가 볼게요.
특히 아주 귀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어, 밝으니까 훨씬 낫네.
당한 것도 아들 때문에 했다고 하는데요.
밝으니까 훨씬 더 잘하는 것 같은 건 개뿔인가 봐.
사고를 당했고요. 그래서
어, 점프맵 실력 엄청 좋아진 줄 알았는데 엄청 더 나빠진 것 같아.
얼마가 지나지 않아서 도망간 건데요.
음, 땀을 닦고 다시 만지면 될 것 같아.
죄책감에 시달리게 됐다고 합니다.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음, 자. 이야! 안 돼. 이야! 아이. 이야! 됐다. 아! 아. 됐어. 잠시만요.
산 속에서 평온하게 잠이 든 어머니의 모습은
어, 진짜 미안해요. 자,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손에 땀이 나서 잘 안 되는 건가?
현장은 그늘은 죄책감 때문이었다.
얍.
차마 눈물조차 떠주지 못하는 아들.
오, 됐다. 아싸! 드디어 지옥을 넘었어. 오! 이거 완전, 완전 극한, 극한의, 극한의 그 극도를 넘어서는 점프가 있어.
놀라운 상황이 펼쳐졌는데요.
아우! 아우, 미치겠다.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여기가 원래 두 개인데, 어쩔 수 없으니까 아이템을 하나 불러내야겠다.
분명히 아무런 생각을 이상하게 말하고 생각조차
됐다. 그리고 이제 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정상적이야, 이게. 잠깐 점프도 못하는 이런 바보 같은 애 이게 아니.
어떻게 받아들여야
아, 이거 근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달리기 없었으면. 이야! 가라 미코짱. 이야! 아! 떨어졌어! Oh my god. 어디선가 새소리가 들린다.
반짝여서 마치 기적처럼 그녀가 살아난 것은 아닐까.
어, 어, 아, 달리.
되살아난 나무에
아, 진짜 짜증나네. 또 떨어져.
한참이 없어져
벌써 두 번째 떨어졌어. 또 떨어졌어. 아유. 아. 어, 짜증나. 짜증나. 어, 짜증나.
너무 그것은 너무 장관광복과 그는 때문에 장례식장에서 나와 의문의 여성
아, 짜증나. 어, 짜증나. 어우, 짜증나. 어, 진짜 짜증나네. 어, 진짜 짜증나. 나 그냥 이거 써야겠다. <laughs> 어쩔 수가 없어, 이거. 자, 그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 잘 될 거야. 뭐 이렇게 하면 뭐 떨어질 일도 없겠지 뭐. 이 신속의 포션 먹으면 더 잘 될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이 이 방법을 써야겠어요. 죄송합니다, 분홍코님. 이렇게라도 써서 올라가야지 뭐 어쩌겠어? 이렇게 써서라도 올라가야지.
그들의 인심처럼 사라진 것은 보험금을
오! 오! 떨어질 뻔했어. 아, 나.
남몰래 누군가와 통화를 하는 조남씨의 이상한 모습.
됐어. 오, 나 잘하네? 어. 지금, 지금 뭘 부신 것 같은 기분 탓이겠지?
의문의 수레를 끌고 가는 한 그녀의 사망은 조남씨의 동료들이 주고받던 바로 그 정체불명의 여성이었다.
와. 어!
어찌된 연관일까?
어, 나 너무 잘하는데?
옆에서
아! 잠만, 잠만. 내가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안 했다면 떠, 떨어졌을 뻔했을 거야. 하면 나는 엄청 빡쳤겠지? 극도. 이야! 이건 달리기 없으면 절대 뛸 수 없어.
꽃은 나무 길짝하게 든 것은
야! 여기서 따단! 야! 제가 이걸 컴퓨터판으로도 해봤는데 오히려 컴퓨터 점프맵이 더 쉬운 것 같아. 컴퓨터로 하는 게 더 쉬운 것 같아. 이거 좀 어려워. 이것도 컴퓨터로 점프맵 잘하는 사람이 있고 이게 핸드폰으로 점프맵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인근을 지나던 등산객이
자, 어쨌든 죄송합니다. 겨우 올라왔다. 길이 복잡하게 되어 있네. 와, 점프맵 하는데 뭔가 십몇 분은 걸린 것 같아.
경찰은 바로
랄라랄라라.
아들과 함께 돈 얘기를 주고받으면서 기어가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반대편에서
어우, 길 찾는데 또 많은 시간이 걸리겠구먼.
지내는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어, 이걸 수상하게 여긴 목격자들이 경찰에 신고하게 됐고 경찰이 출동합니다.
느낌이 안 좋아.
사라진 지 석 달째 되던 어느 날
여긴가?
신고를 받은 경찰은 드디어 이 의문의 여성을 찾아냅니다.
하나 더 먹어줄게요. 밝아서 좋아. 자, 과연 미코짱은 찾아낼 수 있을까? 이거 보면서 갈까? 이게 발광석이 에휴, 이쪽일 것 같기도 한데 이쪽은 길이 막혀 있을 것 같아. 그래, 여기는 길이 무조건 아니야. 여긴 X, 여기 X, 여기가 있을 가능성이 꽤 높아. 여기 아니고 X. 어, 여기 뭔가 맞을 것 같은데 여긴 아니고 아니고 여기로 가도 아니고 여기도 길이 아니야. 여기도 아니야, 길이. 나 길 잃었다. 아니구나. 여기도 일단 길이 아닌 걸로 바뀌, 밝혀졌고요. 이제 여기로 가봐야 되는데 여기는 무조건 길이 아닌 걸로 밝혀졌고 여기는 아니. 그러니까 길은 여기밖에 없는, 없는 것 같아. 근데 여기도 아니야. 그러면 길은 여기 있다는 뜻이겠죠. 여기가 제일 넓은데 보아하니 여기로 안 가본 것 같은데?
어머니의 신실을 유지한
여기도 아니고 여기로 가면 길이 막혀있어. 그럼 길은 여기밖에 없어. 이거 아닌데. 나 또 길 잃었어. 그래, 여기로 가서 여기, 여기?
아, 길. 나 길친가 방. 혹시 여기? 어, 느낌 좋은데, 여기? 우와! <laughs> 아이, 좋아, 좋아. 일단 밤을 만들고. 자지. 우와, 미로 진짜 어렵게 깼어요. 제가 이거 쓰는 건요, 이게 맵 마스터라고 음, 플레이스토어에 마인크래프트 런처라 쳤는데 나오더라고요. 어, 이곳은 일기장에 써있던 무덤인가? 그렇다면 일기, 일기장 주인 친구가 이곳에서 죽은 건가? 잭슨? 어, 여기 죽는데, 죽는데. 아, 봐가지고 길을 찾나봐. 작슨, 잭슨은 아니고 잭슨. <laughs> 어, 또 뭐가 있지? 스토브? 제크. 재석. 여긴가? 아니야, 여기 죽는 길이야. 제시. 잭슨 여기 있다. 으아! 역시 일기장 주인은 잭슨, 제, 일기장 주인의 친구는 잭슨이었어. 여기 죽는 길 아니야, 혹시? 으, 내려가는 거 맞지? 우와, 내려간다. 저쪽에 세계수가 빨리 가보자. 벌써 세계의 포탈을 넘었어. 천년 전이다. 뭘 이거 천년 전이야? 허이야! 아, 뜨거워! 어, 피 반칸이었어. 후, 위험했다. 옆에 올라가는 길이 있다. 아이씨, 이걸 또 언제 타고 올라가라는 거야, 이것도. 으, 안 보여. 어, 안 보여. 잠만. 하나, 둘, 셋. 제발, 제발. 이거 먹으면 될라나?
시어머니와 남편 두 년
빠빠빠. 아, 불이 꺼졌네.
아내가 자신감에 빠진 걸
예, 올랐다.
꽁꽁 있는데
오, 좋은데 느낌 좋아.
그런데 말이야.
오, 예. 오, 나 이런, 이런 거 엄청 잘하는 것 같아. 여기 좀, 어. 여기도 좀, 오? 오, 나 왜 이렇게 잘하지, 갑자기? 나 갑자기 점프맵 신됐어. 음, 한 칸 남았었는데. 아까워. 음, 음, 올라가는 길이 있을 거야, 아마도. 이 나무를 타다 보면 어딘가에 올라가는 길이 있을 거야, 어딘가에.
이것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저기도 아니고, 여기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겠다. 야, 안 돼. 여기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도. 한 여기에서 여기? 간다, 미코! 오! 다행히 위기를 모면한 미코짱. 오! 다 왔다는! 찾았다. 들어가 보자. 오, 이거, 여기서부터 엄청 수월하잖아. 이야! 그, 이제 힘이 없다. 더 이상. 다리가 떨려 걸을 수 없... 엘락. 파란 난초는 천년에 한 번 개화한다. 지금이 그날이기를. 어, 어지러워. 뭔가 보인다. 뭐지? 어지러워. 어지러운 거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다. 으아! 으아, 으아, 빨려 들어간다. 여긴 어디지? 파, 파란 난초다! 드디어 병을 고칠 수 있어! 와, 파란 난초다. 이게, 이것이 바로 파란 난초. 야. 아, 물이 새고 있어. 드디어 파란 난초를 찾았어. 근데 먹을 수가 없어. 파란 난초랑 같이 사진 찍어야지. 김치 파란 난초. 이렇게 사진을 찍어야지. 김치! 야, 차스. 김치! 우와! 이쁘다. 이 스킨은 제가 직접 만들었는데요. 아, 원래 머리를 그냥 갈색 머리 하고 싶었는데 그냥 이렇게 하게 됐네요. 앞으로 이 스킨을 쓸 예정인데 살짝 오류가 있는 건 기분 탓. 히히. 자, 그럼 앞으로 계속 가볼게요. 어, 드디어 파란 난초를 찾았어. 난 이제 병을 고칠 수 있어. 그렇게 파란 난초를 얻게 되었고 나의 병은 나았다. 파란 난초의 힘은 강력했다. 내 나이 육백오십이 살. <laughs> 이제 내 마을로 떠난다. 모험을 시작한다. The end. 이상으로 분홍코의 우물이었습니다. 재밌게 하셨다면 공감과 댓글 부탁해요. 핑, 핑크 노스? 아. 우와, 이거 재밌었어요, 분홍코님. 하하, 이걸 보시면 좋겠네. 댓글도 안, 공감은 다른 거, 댓글은 안 다른 거, 공감. 자, 아무튼. 네, 이 탈출맵 아주 재밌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